안녕하세요, 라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머리를 투블럭 할 건데요.
잘 나오고 있네.
평상시에 많이들 하는 머리거든요. 되게 어렵지 않고 쉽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동물들이 보면은 특히 어미들이 새끼 낳았고 새끼 약한 새끼는 죽여보잖아. 그냥 아무 주의가
네, 옆에는 미리수를 조절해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9mm로 밀었어요.
한 마리 다리가 저는 거야.
다음 잭을 꽂고 다 했으면 이제 바리깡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 느낌에 맞는
그리고 라인을 예쁘게 다듬어 줍니다.
어차피
항상 저는 다 하고 나면 라인을 이렇게 다듬어 주거든요. 그러면은 라인이 되게 선명하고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분리가 꼬리 길잖아요.
네, 바리깡 작업이 끝났으면 가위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을 다듬어 줍니다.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 다음 커트 시 지저분하게 자라는 게 덜해요. 바리깡으로 정리했을 때보다 훨씬 낫다는 거죠.
막 짧은 거 했는데 지금 크니까 거기 뭐 질문도 생기고.
네, 이제 자른 날로부터 맞춰서 정리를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샴푸하고 말려볼게요. 그 전에 머리 결을 상세 보고 이렇게 제품을 좀 발라서 말려주시면 훨씬 부드럽고 좋습니다.
여기 말하잖아.
네, 이제 다 했고요. 보시다시피 옆에 뜨는 머리는 이제 화면처럼 이렇게 눌러주시면 더 잘 붙고요.
그리고
훨씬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그거 맞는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전국에 찾아보고 요새.
뭐 진짜 괜찮은 신랑감 있으면은 해주고 없으면은 뭐 이거는 안 하고. 근데 줄리는 이게도 그렇고 1년에 한 두 번 정도 생리를 하던데 두 번 내지 세 번인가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애는 1년에 한 번밖에 안 해.
그래, 그 무생이 하나 더 있어.
하고 작년에 하고 올해 하고 올해 2월 달에 8월 달인가 2월 달에 하고 8월 달에 한 번밖에 안 했잖아요. 원래 보통은 6개월인가 한 번씩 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 무생이라고 있어요. 그
아니 그러면 무생리라도 생식기는 좀 커지는 거 아니에요? 그건 원인이 안 되는
무생이라고 있는데
네, 마지막으로 컬크림 한번 짜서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이제 완성된 거예요.
거짓말.
그때랑 비교해도 안 되는 거군요.
무생이는 피도 안 나잖아.
그냥 그 1년에 한 번 정도밖에 지금 이제까지 줄리가 2017년도에 데리고 왔거든요. 2017년도 12월 1일 날 데리고 왔는데 딱 두 번밖에 안 했으니까요.
두 살이라.
그리고 2017년 7월생, 7월 21일생이에요. 아, 7월 20일생이에요.
두 살이면 아직 어리다. 교류하기는
7월 20일생.
한 3살 정도 되면 교류하기는
두 번째 생리하고 세 번째 생리 때 교대했다 애기가 다시 하는 거예요.
딱 똑같하는데 그래도 이제
어.
다 자른 모습 볼까요? 어때요? 깔끔하고 괜찮죠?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그다음에 애기
촬영 협조해주신 고객님 정말 감사합니다.
보통 어릴 때